여러분, 이 기사 보셨습니까? 임신 육 개월의 아내가 커뮤니티에 남편의 수많은 외도 사실을 올렸고 화제가 되어 뉴스 기사에도 나왔더라고요. 기사의 내용은 대략 이런데요. 출산을 사 개월 앞둔 아내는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혼을 결심했지만 뱃속 아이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고민이 된다고 합니다. 아내는 남편이 술에 취해 횡설수설한 날 이상하게 여겨 남편의 휴대폰을 봤는데 놀라운 내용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회사에 중요한 미팅이 있다고 하고 결혼정보회사를 통해 수차례 다른 여성과 소개팅을 했고 여성과 만남을 가진 후 집에 와서 태연하게 아내가 차려준 밥을 먹었다고 합니다. 남편은 대기업에 다니고 상도 많이 받았는데 업무 시간에 한두 번씩 나와 성매매를 했다고 해요. 더욱 놀라운 것은 성매매 사실이 발각된 후 아내에게는 용서해달라고 하고 지인과 카톡에서는 걸려서 좆될 뻔했다, 혼자가 편하다, 점심시간에 가서 하고 와야지 등 자신의 잘못을 전혀 뉘우치지 않았고 친구와 음담패설을 나누었다고 합니다. 아내가 따지고 묻자 모든 남자들이 이렇게 음담패설을 한다고 말했어요. 그 외에도 회사 여직원에게 성희롱한 내용과 핸드폰 휴지통에 수많은 여성들과의 성관계 정황의 사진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전 이 기사를 보며 여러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내용을 대충만 봐도 흔히 간과하는 몇 가지를 알 수 있는데요. 결혼정보회사에서 소개받은 사람은 믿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데 이런 사람도 있다는 걸 꼭 알아야 합니다. 평생 함께해야 할 사람은 결혼정보회사 등 다른 사람이 검증해주는 게 아니고 내가 하는 겁니다. 또 하나, 대기업 다니고 상 받았다고 괜찮은 사람이라는 착각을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이 여성의 상황이 되었거나 여러분의 여동생 또는 절친이 이 상황이라면 어떤 조언을 하시겠어요? 남편의 외도로 힘들어하는 분들 참 많죠. 요즘은 남자뿐 아니라 아내의 외도도 많고 부부가 서로 각자 외도를 묵인하며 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저 법적으로만 부부로 사는 거죠. 오늘 영상은 남편의 외도를 가장 현명하게 대처하는 방법을 공유해 보겠습니다. 보통 남편의 불륜을 처음 알았을 때 아내의 반응은 어떤가요? 피가 거꾸로 솟고 불륜을 확인하려고 하죠. 자신의 일상생활은 엉망이 되고 상간녀가 누구인지 찾아내려고 합니다. 남편을 다그치고 친정 엄마나 친언니에게 상의를 할 수도 있어요. 이혼을 구체적으로 생각하기도 하고 나의 현실에 좌절을 느끼기도 합니다. 오직 남편과 자녀만 바라보고 살아왔다면 더 억울함과 분노가 쌓이겠죠. 당장 이혼을 하고 남편 그늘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지금까지 가족만을 위해 살아온 아내, 내 인생은 어디에도 없었던 여자에게 이혼이란 너무도 두려운 현실입니다.
이때 친정엄마가 던지는 말이 있죠. 아이 생각해서 참고 살아라. 남자 다 똑같아. 별 남자 있을 것 같아? 이혼한다고 뭐 뾰족한 수 있니? 저도 수없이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이때 여자는 이혼을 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남편을 용서하고 그냥 사는 게 맞을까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남편에게 벗어나 이혼을 하면 여자에게 새로운 인생이 펼쳐질까요? 우리가 살아가며 꼭 알아야 할 것이 있는데요. 미혼으로 살든 결혼을 하든 이혼이나 사별로 다시 혼자가 되든 내가 어떤 삶을 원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삶은 어떤 것인가요? 전 이 고민을 치열하게 했습니다. 지금도 어떤 결정을 하든 내가 원하는 삶과 부합한지 고민하고 결정합니다. 만약 남편의 잘못을 덮고 결혼 생활을 이어간다면 여자에게 어떤 인생이 펼쳐질까요? 아이를 출산하고 십 년, 이십 년 후 여자는 어떤 모습일까요? 또 남편과 아이의 모습은 어떨까요? 지금과는 다른 남편의 모습일까요? 많은 여성들이 남편의 불륜을 덮고 다시 살기로 결정할 때 남편이 시간이 지나면 바뀔 거라는 생각을 하는데요. 이건 정말 큰 착각입니다. 구십구 퍼센트 바뀌기는 어려워요. 물론 아주 소수지만 바뀌는 사람도 있지만 남편의 변화를 기다리다 아마 내가 암 걸려서 먼저 죽을 확률이 높습니다. 바뀌리란 기대가 클수록 부부 갈등은 더 심해질 거예요. 마음이 괴롭고 힘들 때 우리가 선택하는 게 있죠. 신앙에 귀의하는 겁니다. 신께 의지를 하죠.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것 같은 무력감이 들수록 더 신에게 의지를 하고 매달리는데요. 신에게 의지를 하면 내 인생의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저도 결혼 생활이 힘들 때 교회에 나가 기도를 했는데요. 참고 살라는 말만 들었습니다. 참고 살면 모든 게 해결이 되나요? 인생의 문제는 무조건 참고 산다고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저절로 어떻게 술술 풀리는 것도 아니죠. 기도만 한다고 생각만 한다고 해결되는 문제는 단 한 개도 없더라고요. 내가 움직여야 합니다. 내 인생이잖아요. 그럼 남편을 버리고 이혼을 하면 내 인생이 술술 풀릴까요? 이혼을 하고 새로운 남자를 만나면 내 인생에 햇살이 들까요? 이 착각도 버려야 합니다. 제가 많은 영상에서 이야기했는데요. 내 마음을 관찰하고 내가 어떤 삶을 원하는지 알고 그 삶을 향해 한 발짝씩 나가는 겁니다. 죽을 것 같이 힘이 들어도 커튼을 걷고 꾸역꾸역 일어나 아침밥을 챙겨 먹고 나가 힘차게 걸으세요.
집안을 정리하고 무엇을 해서 돈을 벌지 구체적으로 찾아야 합니다. 한 인간으로 독립적으로 산다는 건 경제 독립이 기본이 됩니다. 언제까지 남편의 그늘에 살 건가요? 우리나라 사람들 유독 한 번 선택한 건 끝까지 해야 한다는 생각을 많이 하는 듯한데요. 시작을 했으니 끝까지 하면 좋겠지만 아니라는 판단이 들었을 때 과감하게 되돌아 나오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무엇이든 오래 한다고 끝까지 한다고 좋은 것은 아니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남자를 만나시나요? 대기업에 다니면 전문직 종사자면, 돈이 많으면, 집안이 좋으면 괜찮은 남자일까요? 아니면 속궁합이 맞으면 천생연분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목적이 되는 것과 수단이 되는 것을 잘 구분해야 하는 것 같아요. 돈은 인생의 목적이 될 수 없죠. 다만 인생을 행복하고 윤택하게 만드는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성관계 또한 목적이기보다 커플의 관계를 윤택하게 만드는 수단이죠. 왜곡된 성의식을 가지고 있거나 불륜을 습관적으로 저지르고 뉘우침이 없는 사람들은 성관계를 목적으로 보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러니 이 여자 저 여자 아무나 와도 성관계를 할 수 있고 돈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바른 성의식만 가지고 있어도 가정이 깨지는 일은 많이 줄일 수 있을 겁니다. 행복한 연애와 결혼을 위해서는 제대로 된 성교육이 필요한데요. 세종대 배정원 교수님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배정원 티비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제가 유일하게 보는 성 관련 채널입니다. 우리 모두 좀 더 건강한 성의식을 가지고 사랑도 잘하고 가정도 잘 꾸렸으면 좋겠어요. 이혼은 마지막 선택도 아니고 이혼만 하면 새로운 인생이 펼쳐질 거란 착각을 버려야 합니다. 이혼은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는 첫발일 뿐입니다. 여러분과 자유롭고 편안하게 나이 들어가고 싶은 오유입니다. 오유티비 비대면 개인 상담을 시작합니다. 어디에도 쉽게 말할 수 없는 고민이 있으신가요? 혼자서는 해결하기 힘든 고민, 지인들과 나누어도 답답함이 더해갈 때, 개인정보 때문에 상담이 망설여질 때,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잡을 수 없는 인생의 고민을 제가 함께 나눠드릴게요. 여러분의 지혜로운 선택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